부자창업스쿨의 이홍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5억을 포기 하고 상권분석 강의를 시작했는지에 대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나이 39에 직장인으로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1인 사업가로 공인중개사 그리고 상권분석 전문 강사로 활동을 현재 하고 있는데요. 사실 작년 8월에 퇴사가 결정되면서 제가 이직을 원했다면 또 다른 회사에서 점포 개발과 관련된 일을 분명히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 당시에는 고민이 많았어요. 나는 대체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어떤 선택을 해야 됐던 것일까? 그래서 밤에 산책을 하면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앞으로의 연봉 상승과 일할 수 있는 기간을 계산했을 때 나는 어느 정도의 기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제가 직장 생활을 7년, 8년 정도 계속 한다라고 하면은 최소 5억은 벌 수 있겠더라고요. 5억이라는 큰 돈과 1인 사업가라는 생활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었는데 사실 결론을 내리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었어요. 애초에 당장 눈앞에 보이는 수익은 저에게는 큰 의미가 없었기 때문이죠. 내가 계획한 대로만 실현된다라고 하면은 계산했던 금액 뒤에 0 하나는 충분히 붙일 수 있다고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 아닌 경험을 항상 쫓아왔던 것 같아요. 29에 취업을 했고 지금 현재 40이 되기까지 3번의 회사 이동이 있었는데 일반적인 직장인이라면 절대로 하지 않을 행동들만 사실 골라서 했었어요. 첫 회사였던 GS 리테일에서 편의점 점포 개발을 하다가 버블티 브랜드인 공차로 이직을 할 때도 실제 연봉을 낮춰서 갔었어요. 그리고 공차에서 버거킹으로 이직을 할 때는 정규직이 아니라 계약직으로 갔었죠. 남들이 볼 때는 완전히 미친 짓만 골라서 했던 겁니다. 연봉을 낮추고 정규직에서 계약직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미친 짓들이 모이고 모여서 사실 지금의 저를 있게 만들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다닐 때는 제대로 하지 못했었던 상권 분석 강의, 코칭 활동을 본격적으로 작년 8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실업수당은 아예 신청하지도 않았어요. 왜냐면은 퇴사를 하면서 바로 활동을 시작을 했고 어느 정도의 수익이 바로 발생되었기 때문이에요. 10년간 점포 개발을 하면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현장에서 많은 프랜차이즈 대표님들, 예비 창업자를 계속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자랑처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작년 7월에는 상권의 비밀이라는 상권 분석과 관련된 책을 출간을 했고요. 상가 투자, 토지 투자로 유명한 김종율 아카데미에서 상권 분석 강의를 2번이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맥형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승현 대표님이 진행하는 창업 아카데미, 맥클래스, 푸차클래스에서도 상권 분석 전문 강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창플의 한봉구 대표와는요, 독립 매장을 운영하면서도 상권 분석이 필요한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대표님들을 대상으로 상권 분석에 대한 솔루션을 드리고 있고요. 장사 건프로 배문진 대표님, 김도현 대표님이 운영하는 B2K 브랜딩 세미나에도 지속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강의에 대한 경험도 쌓으면서 예비 창업자들에게 상권과 임대차 계약, 권리계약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배민 아카데미에서도 현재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가오는 7월에도 프랜차이즈와 독립 매장에 대한 상권 분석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디즈에서도 상권 분석 강의 펀딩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상권 분석 성공 법칙이라는 클래스를 올해 4월부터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매달 소수 정예로서 상권 분석과 점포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지금 당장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것보다도 더 많은 일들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요. 제가 이렇게 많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은 유튜브 덕분이었어요. 제가 실제 유튜브를 시작했던 첫 영상이 18년 12월이었습니다. 물론 꾸준히 운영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이 영상들로 인해서 창업 그리고 부동산 씬에서 내놓으라 할 수 있는 고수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김정류 대표님, 그리고 우리부자 재테크의 장작가 대표님, 그리고 맥형 이승현 대표님, 그리고 청풀 장사권 부모님도 유튜브를 통해서 접하게 됐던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좀 더 적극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프롤로그를 길게 이야기했는데 저의 10년간의 경험, 그리고 지금도 쌓여지고 있는 창업과 상권에 대한 기록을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 시작으로 상권 분석에서 점포 계약까지의 과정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6가지를 요약해서 시리즈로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요. 이 영상은 매주 1회 업로드가 진행될 겁니다. 제가 만약 촬영과 편집을 빠르게 진행한다라고 하면은 2회 이상 업로드되는 주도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업로드하게 될 6개의 영상을 통해서 상권 분석에 대한 기본 개념을 잡아가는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 이후에 업로드될 1강은요, 상권 분석, 그게 돈이 됩니까? 상권 분석만 잘해도 최소 2천만 원은 벌 수 있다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이야기하는 2천만 원도 너무 낮게 얘기한 거예요. 억 단위의 돈이 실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바로 창업이기 때문에 1장의 내용을 기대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되어 있지 않으신 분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이 다른 창업을 원한다면 부자창업스쿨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